아, 하나만 주세요. 하나만요.
제발 소희 말하는 대로 영웅 인형이라도.
자, 패키지에, 아따, 오랜만에 진짜 저는 이런 패키지가 좋아요. 이 왜냐 그러면은 저희 같은 캐릭, 딱 저 정도 캐릭은 이런 걸로 스펙업을 할 수 있거든요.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패키지입니다. 추석 떡값을 택진이한테 줄 수 있는 그런 패키지. 일단은 라라의 진귀한 보급상자, 이거는 뭐 매주마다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이번에는 이번에는 푸기 서비스야? 영웅들의 추석맞이 패키지 변신 세 장, 요거를 사면은 신기한 거 보여, 마법을 보여드릴게요. 짠! 이걸 세 개 사면은 영웅들의 추석맞이 패키지 변신 플러스가 나와요. 이게 더 좋나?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영웅들의 추석맞이 패키지 마법인형 세 개를 다 사면은 마법인형 플러스가 나와요. 거의 디스 플러스급이죠. 그래서 요거까지 깔끔하게 다 샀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만 육천 다이아 치고요. 거시기를 사면은 라라의 진귀한 보급상자, 이런 걸로 갖다가 깡푸기를 만들어 깡육을 도전을 하는 거지. 오! 우와 대박! 오 대박! 야, 오푸기가 다 나오네. 우와, 이거 랜덤 박스거든요. 이거 몇 가지 나오냐면은 이에서 칠까지 나와. 야, 오면 대박이다. 야, 점괘가 좋다 오늘. 어, 보통 이가, 보통 이밖에 안 나오는데 오면 점괘가 좋아요. 날리고 날리고, 나 두 개 날렸으니까 이거 지를까? 오 지를까? 삼 지르지 말고, 예. 깔끔하다. 가자. 아이씨, 삼 지르고 오 지를걸. 이거 삼이 사 뜨면 짜증나겠는데. 떴다, 씨부레. 에레 에레. 그 영웅들의 추석맞이 변신 패키지 요거를 까면은 명코 상자 다섯 개, 최상급 변신 뽑기 하프팩 한 개, 축복 보여주면서 한 개, 뭐 몇 개 주도 안 하네. 그리고 플러스는 비법서 상자. 나 이거 비법서는 뭔지 모르겠어. 한번 까볼게요. 오! 대박! 야, 좋은 거 많이 주네. 아, 대박. 이거는, 인형은? 아, 이러면은 명코 다섯 개랑 마법 인형 한 개랑 축복 보여주면서 한 개. 우와, 대박. 아, 이것까지 주면은 비법서 두 장. 아, 대박. 오, 야, 명코 박스 사십 개나 주네. 제가 지금 명코가 이백육만 개가 있어요. 솔직히 명코 모은 걸로 쓸데 없으면은 그 지금, 지금 기란마을에서 행사하거든요. 지금 오늘부터서 기란마을에서 행사를 해요.
여기 있다. 맹코로, 맹코로 이런 거 파는데, 뭐니 뭐니 해도 맹코로 이렇게 퓨어 엘릭서하고 이런 거 파니까. 자, 명코 상자 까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만 개, 만 개, 이만 개, 오만 개, 만 개, 이만 개, 오, 오만 개. 오예, 나이스. 삼십만 개. 오예, 십만 개. 최대 오십만 개까지 나오거든요. 자, 명, 끝에는, 끝에는 만 개밖에 안 주네요. 명코 박스 사십 개 까가지고 백만 개 주네, 백만 개. 어, 더도 말고 돌도 말고 백만 개 주네요. 백만 개. 지금 당장 저한테 필요한 것 좀 살게요. 뭐가 필요하냐면 퓨어 엘릭서 다섯 개. 한 개당 만 천 원씩 다섯 개. 요것만 구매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퓨어 다섯 개 주고, 제가 지금 퓨어 엘릭서를 모으고 있거든요. 이거를 마일리지로 마녀 물약 하나 사고 퓨어 엘릭 두 개 사고, 그러면은 퓨어 엘릭서 마흔여섯 개. 퓨어 엘릭서 이 칠십다섯 개 있어야 되거든. 자, 그 다음에 어, 변신 뽑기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뽑으면 몇 개 줍니까? 여섯 장. 아이고, 옛날에는 이거, 요거 한 개 옛날에는 한 페이지 다 줬는데 여섯 장 주네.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전설 등급까지 나옵니다. 아, 제발. 으, 한 개만. 전설까지는 안 바라지, 솔직히. 아, 올 초록이야? 마지막! 차라리 안 나오는 게 좋아. 변신은. 왜 그러냐면 나는 솔직히 영변 필요 없어. 나는 영웅 인형이 더 필요합니다. 영웅 인형 네 개 바로 가겠습니다. 헛! 아, 저는 영웅 인형이 더 필요해요. 전설 인형이 없어서. 오히려 좋아요. 이 제물로 갔다가 여기서 얼려 후려치기로 탁 떠버리면 는 안 뜨겠지만, 아, 하나만 주세요. 하나만요. 하나만요. 아, 이제 두 개 남았네. 야, 최상급인데 이거 그러면 희귀 한 개도 안 준다는 소리잖아.
제발 소위 말하는 대로 영웅 인형이라도.
아! 와! 와! 나이스!
야, 본전 이상 뽑은 거예요. 예, 투네 타이밍도 지렸고, 와, 대박. 본전이라고요? 오빠, 이 패키지가 만 육천 원밖에 안 해요. 만 육천 원에 영웅인형 하나잖아요? 본전이 아니고 이득이, 나는 돈을 번 거예요. 아니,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. 여러분들이 워낙에 그 센 캐릭들만 봐서 그래. 용 캐릭들만. 어? 딱 우리 수준에는 요거 하나잖아? 영웅 하나잖아? 빤스 벗고 춤춘다고. 이 캐릭은 전설 인형 도전을 아직 못 해봤어요. 한 번도. 그래서 나중에 티제이 쿠폰을 받아서 한 번씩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였는데, 이 캐릭 지금 뱀파가 있어요. 뱀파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게 영웅 인형 많이 깔렸거든요. 뱀파 있기 때문에 그냥 뱀파는 깔끔하게 확정 탁 누르고요. 아, 나머지 그 변신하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벌써 두 개 모았어. 어헤이, 에헤이. 뭐야? 야, 희귀도 하나 안 주냐? 뭐야? 와, 뭐 뽑기 잘 나왔다고 뭐 합성은 그냥. 자, 이래서 벌써 이 캐릭을 내가 처음 했을 때는 영웅인형 중복이 하나도 없었는데 벌써 영웅인형 중복이 두 개나 모였습니다. 이제 진짜 패키지, 이런 해자 패키지만 나와줘도 thank you지. 자, 어디 보자. 다음 거. 봉축으로 이거를로 수호석을 만들어. 제작, 기타, 기타, 수호석. 오케이. 아, 수호석 세 개밖에 못 만드네. 아, 야, 이거 세 개밖에 못 만드는 거야? 근데 불도그 오빠가 이거보다 이게 좋다 그랬어. 이거, 이거. 이게 좋다 그랬어, 이거. 아툰 있잖아요. 이거 위에 거보다 밑에 게 더 좋다 그랬거든요? 이거 해, 이거 그냥 한번 도전할까? 그러면은? 한번 도전 되냐? 발동 확률 이 퍼센트 수호성의 힘으로 체력을 회복한대. 발동 확률 일 퍼센트 리덕션은 발동한대. 아, 내 캐릭은 안 좋을 게 없어? 그래? 그럼 이거 골라야 되겠다. 자, 어, 하나 도전 가능하냐? 아, 두 번 도전 가능한데? 오, 야, 이거 한 개 뚫겠다. 야, 설마 아니, 다섯 개 중에 두 번 골랐는데 안 뜨겠어? 오 번? 삼 번? 우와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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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아우, nice. On. 오. 이거, 그, 그, 거시기 명중이 뜨네. 이거, 이거 몇 번? 한 번, 마지막 한 번 라스트 도전. 나, 나 돈 벌었다. 오 번 이번에는? 알았어, 이번에 오 번? 실패. 이제 마지막 남은 거, 이거. 한가위 비법서 상자 패키지 교환권. 왜 교환이 안 되지?
아, 이거는 날짜가, 아, 이거는 구월 삼십일이 지나야 된다. 아, 아, 추석 때 하라고. 추석 때 들어와갖고. 자, 이거는 구월 삼십일부터 추석 때부터 된다고 합니다. 이거는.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못 쓰고요. 오늘 패키지는 개쌉 이득 봤습니다.